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복음사랑 공동체 박의열 형제입니다. 이 시간 정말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제가 드러난 것이 아니라 오직 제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드러나시길 소망하며 이 시간 정말 그 복음만 전해지길 기도하며 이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눌 제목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수 있을까요? 인데요. 어떤 분들은 정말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보여줘야 믿겠다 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냥 믿는 것이 하나님 살아계셔 이렇게 그냥 믿는 것이, 막연하게 믿는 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죠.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죠. 그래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립니다. 모두가 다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는 죽으신 지 3일 뒤에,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분이 하나님이시란 것을, 그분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란 것을 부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1장 31절 말씀처럼 우리에게 부활이라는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를 주신 것이죠. 우리는 그 부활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증거를 가지고 믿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6개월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려 하니 죽음의 문턱 앞에 서자 그 두려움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 버립니다. 제자들이 그 죽음의 두려움 속에 문들을 닫았고 이렇게 두려워서 숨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분이 하나님이시란 것을 그분이 친히 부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후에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성령께서 임하신 후 인생이 180도 달라져서 그전에는 죽음을 무서워하던 자들이 이제는 문을 박차고 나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제자들은 이걸 선포하다가 순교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전하다가 순교합니다. 죽습니다. 죽는데요, 그냥 죽는 게 아니라 목이 잘려서 죽고 불에 타 죽고 또 사자 밥이 돼서 먹혀 죽기도 하고요. 창에 찔려 죽고 톱에 썰려서 죽고 산채로 껍질이 벗겨져서 죽기도 하고 등등등으로 죽습니다. 그 부활이 거짓말이라면, 그들이 정말 짜고 거짓말을 했다면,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들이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들은 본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로 디모데후서 2장 8절 말씀처럼 그 복음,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는 것입니다. 그 죽는 그 순간까지 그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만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안 믿는다고 해서, 사실이 아니라고 해서 사실인 것이 사실이 아닌 것이 아니죠. 또한 천국과 지옥도 여러분들이 없다고 해서 있는 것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부활이라는 확실한 증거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로마서 10장 9절 말씀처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성경에서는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부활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이 부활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예수님 바로 주이심이 부활로 확증되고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게 되고, 또한 예수님의 부활이 마음에 믿어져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버리는 것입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또한 우리 예수님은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한 성경대로 부활하셨어요. 부활이 마음에 믿어진 사람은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이 누구신지 부활로 확증될 때 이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의 피가 보혈인 줄 부활로 확증되고 이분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이 부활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또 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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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로 말미암아 다가올 줄 믿습니다. 주님께로 돌아서십시오. 여러분들을 내려놓고 정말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것, 나, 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무릎 꿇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서보십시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길 너무나 원한다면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구원을 받은 자는요, 정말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을 느끼고 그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살아 숨쉬고 그 주님과 부활하신 예수님과 매 순간 매 순간 매일매일 동행하며 정말 주님의 구원의 방주 속에서 주님의 사신이 되어 주님의 자녀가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그리스도인이 되어 부활의 증인이 되어 그 복음의 일꾼 되어 예수님 부활하셨다 전하는 것입니다. 그 복음만 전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것을 도저히 이 삶을, 이 구원받은 자의 삶을 세상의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히게 사시는 것입니다. 주님과 세상 끝날까지, 아니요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기쁨과 참 자유와 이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그 복음을 전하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어떻게 이렇게 되냐면 부활만 마음에 믿어졌을 뿐인데 이게 되어지더란 거죠. 성경이 정말 내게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고 나의 연약함을 넘어 예수님의 완전하심으로 친히 그분께서 정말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그 복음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수 있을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것이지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그 부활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또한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부활이라는 확실한 증거로 보여주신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그 복음은 디모데후서 2장 8절 말씀과 같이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그 복음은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또한 구원받는 방법은 로마서 10장 9절 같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정말 여러분들 정말 주님 앞에 돌아서시고 정말 나를 내려놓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서실 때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정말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180도 달라져서 참 그리스도인으로 그 복음의 일꾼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사시게 되시리라 전 예수님 안에서 확신합니다. 저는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 복음을 선포하다가 주님 다시 오실 그날 내 사랑하는 주님 만날 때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함께 만나길 예수님 안에서 소망합니다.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